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계열 정리 그리고 스킬 트리 정리할 캐릭은 글라디에이터입니다. 자, 우선 잡기 전용 캐릭 글라디에이터의 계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냥에 사용되는 강타 R, 아이브. 사냥은 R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회전 가르기 싸움 스킬인데 라브리프가 좋고요. 사냥할 땐 R. 그리고 검기 날리기 라브리프 아이브인데 라브리프 추천. 지면 강타 라브리프, 깊게 찌르기 R, 그리고 황혼의 상처는 아이브입니다. 자, 주력 스킬인 황혼의 상처가 아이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세르트 아이브 중에 아이브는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될 게 일단 지면강타 라브, 검기 날리기 라브, 그리고 회전 가르기도 라브, 삼 라브 사용하시면 되고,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깊게 찌르기가 사용에 사, 사냥에 사용이 되고 강타도 사냥에 사용이 되는데 이때 효율이 R이 좋은데 뭘부터 먼저 가느냐. 자, 여기서 황혼의 상처랑 강타를 같이 쓸 수 있는 아이브를 먼저 가느냐, 강타 그리고 깊게 찌르기 먼저 쓸 수 있는 R을 먼저 가느냐. 기본적으로는 정석적으로는 라브리프 아이브 먼저 가시고 그 다음에 R 삼 개월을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라브리프 R, 그 다음 맨 마지막, 아 아니죠, 라브리프 아이브, 그리고 맨 마지막에 R까지 삼 개월 추천해 드릴게요. 자, 사냥 스킬입니다. 우선 사냥하는 거 잠깐 보시면서 우리 또, 우리 또 워리어의 검기 검기가 생각나는 예전이죠. 음, 강타 검기 검기 검기만 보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검기를 안 쏘네요. 검기 검기 그렇죠. 자, 일단은 스킬 트리 첫 번째 스킬입니다. 강타, 이렇게 강타. 두 번째는 검기 날리기. 뭐 이거는 뭐 주력 스킬. 검기 검기 검기. 다음은 지면 강타 빵. 깊게 찌르기. 광역, 광역 데미지 좋기 때문에 깊게 찌르기. 그리고 마지막은 황혼의 상처. 그냥 이렇게 다섯 개만 사용하시면은 힐 빼고 사용하셔도 되고, 다섯 개만 사용하시면 사냥은 쿨하게 됩니다. 그냥 보시면은 뭐 끊기는 거 없이 사냥 잘 되기 때문에 사냥도 뭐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자, 두 번째 PVP skill tree입니다. PVP 일단은 뭐 여러가지 스킬 트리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용이 되고요. 자, 제일 첫 번째 사용되는 건 전방가드 스킬인 방패진공. 방패진공으로 상대방 경직을 건 다음에 근, 경직을 걸거나 근처에 접근을 해서 잡아매치기. 잡는 거죠. 방진 이후에 잡고, 그리고 여기 있는 회전 가르기. 여기서 의아하신 점이 황혼의 상처를 쓰는 게 낫지 않냐. 하지만 이게 여기 또 현역 우리 또 사코의 의견을 받아서 회전 가르기를 이렇게 삼 타까지 하면 이게 데미지가 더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빵! 그러니까 방패진공으로 하고 일 번 잡고 잡아, 잡, 잡은 다음에 회전 가르기 삼 타까지 때리고, 또 지면강타 요것도 스킬 없을 때는 사용할 수 있겠죠. 누워진 상태의 지면강타 슈퍼아머 스킬 일, 이, 삼, 사 사용하시면 되고, 오 번 스킬이 이제 돌진 찌르기죠. 똑같습니다. 방패진공 같은 개념이란 전방가드 슈아 전방가드고 이렇게 발차기 하는 데는 슈퍼아머 스킬이라 보시면 되고, 돌진 찌르기로 넘어뜨린 다음에 넘어뜨린 다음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지면강타 이 콤보가 들어갈 거예요. 돌진 찌르기 이후에 지면강타를 바운드 시키고 그 다음에 잡기. 네, 잡고 똑같이 이런 식으로 회전 가르기, 음, 점프해서 아까 해서 점프해서 빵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방패진공이나 돌진 찌르기 같은 개념으로 뭐 바로 잡아도 돼요. 방패진공 잡기, 돌진 찌르기 잡기 이후에 콤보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뭐 이게 스킬이 없다면 이렇게 황혼의 상처 한방 데미지 주는 거 이렇게 사용하시면 힐까지. 검기는 슈퍼 아머가 없기 때문에 견제기로 쓰셔야 돼요. 견제기로. 슈아가 없기 때문에 잘 쓰셔야 되고, 이렇게 총 여덟 개의 스킬로 PVP 그리고 떼쟁까지 구성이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토벌과 보스 잡는 스킬들인데 뭐 보통 이거는 다 거의 똑같죠? 무조건 슈퍼아머와 전방가드 스킬인 회전가르기, 지면강타, 그리고 방패진공, 그리고 돌진 찌르기, 황혼의 상처 총 다섯 개 스킬만 사용하셔도 되고, 굉장히 어 나쁜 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토벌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글라디에이터는 이런 식으로 방패를 세우는, 네, 이 방패를 따로 아이콘이 따로 있죠. 요거를 잘 활용해서 연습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한번 연습을, 이거를 한번 이렇게 풀었다 넣었다 풀었다 넣었다 하면서 좀 연습을 해보시면 숙련도를 올려보는 거 어떨까요? 네. 자, 이렇게 일단 글라디에이터의 스킬 그리고 계열 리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